대퇴 이두근 강화 운동. 자, 일 번 주자 올라가겠습니다. Hip up. 다섯, 넷, 셋, 둘, 하나. 숨 내쉬면서 내려주시고, 자, 이번엔 이 번 주자 시작. 다섯, 넷, 셋, 둘, 하나. 내려주시고 후. 자, 어깨 넓이 유지하고 동시에 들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 내쉬면서 내려오고 후. 자, 응용 단계 다시 올라갑니다. 들이마시면서 위로. 자, 한쪽 다리 서로 그렇죠. 버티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시 합체. 자세 유지. 한번 잡고 반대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모으고 숨 내쉬고 천천히 내려왔다가 양쪽 무릎 끌어안아서 스트레칭 한번 당겨주시고, 무릎 펴면서 발끝 잡고 다리 뒤쪽 살짝 스트레칭. 수고하셨습니다.